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파주시 야당동에 와 있습니다. 이번 현장 지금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된 현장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뭐 아래에 테라스 공사하고 있고 다른 동에는 지금 에어컨 공사하고 있는데, 여기 분양 사무실, 여기는 공사가 마무리가 됐다고 해서 저희가 촬영을 왔고요. 지금 여기 야당역까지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걸리, 거리고, 그리고 네 개 동, 한 개 동에 이제 여덟 세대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고요. 여기 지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뭐 공간, 숨은 공간 모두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어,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간접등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부츠나 신발 같은 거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키 큰 장 세 칸이랑 여기 좀 나머지 한 칸 더 네 칸, 그리고 이제 작은 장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수납 공간 모두 좋습니다. 위아래 선반도 다 돼 있어 가지고 신발 보관하시는데 큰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허리 선반, 여기 디퓨저가 넣어져 있는데 이쁜 디퓨저나 차키 같은 거 두셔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돼 있어 가지고 소음이나 이런 거 전혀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거실 보러 가시죠. 네, 거실입니다. 여기가 지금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공사를 여기저기서 지금 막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사 소음이 조금 날 수도 있는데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거실! 거실 폭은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소파 공간 굉장히 넓어서 뭐 오 인용이든 육 인용이든 십 인용이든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트 월, 아, 조금 다르지 않나요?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걸로 해갖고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놨네요. 그리고 이제 엣지 있게 골드라인으로 쭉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요 폭이 넓기 때문에 큰 티비나 이런 거 설치하셔도 굉장히 뭐 비좁다거나 답답한 느낌 없으실 것 같아요. 우물형 천장 돼 있어서 층고도 굉장히 시야각 줘가지고 굉장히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향각, 예, 각 음향각 없게 여기 이제 엘이디로 핀 조명이 다 돼 있어서 음향 지지 않고요. 밖에 보시는 것처럼 풀숲이 아따네. 예, 좋습니다. 시원하게 이제 좋습니다. 여기가 원래 동향이라 해가 아침에 이렇게 쫙 들어온다고 해요. 이게 지금 오후 시간대라 가지고 이렇게 넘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해가 넘어간 것 치고는 굉장히 밝은 채광이에요. 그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정말 좋습니다. 저희도 들어오는 순간 거실 딱 보자마자 우와! 우와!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반대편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입니다. 이야, 마주보는 주방. 아일랜드 식탁은 아니지만 마주보는 형식으로 해서 굉장히 넓게 잘 뺐어요. 여기 이렇게 이제 세 분 앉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마주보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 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무상 옵션입니다. 예, 무료로 제공되는 옵션이고, 여기에는 이제 인덕션 파세코 제품이 시공되어 있네요. 네, 파세코 인덕션이랑 하이라이트랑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인덕션이랑 하이라이트랑 차이점 아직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냄비가 다릅니다. 네, 냄비가 다른데 일단은 요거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환풍구도 예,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강파 오븐렌지가 있는데 여기 강파 오븐렌지 밥솥 두는 곳, 요 위 아래로 이제 아래쪽으로 전부 다 위에는 답답한 거 없이 다 뚫어놓고 아래에 수납을 싹 다 넣어놨어요. 굉장히 고급집니다. 예, 깔끔하게 해놨고 위에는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네요. 인조 아니랍니다. 예, 천연, 천연 대리석이에요. 예, 깔끔하게 좋게 대리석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거실과 똑같이 일체감 주어가지고 대리석 느낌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금색으로 엣지 있게 촥 되어 있네요. 여기 거실 조명 또한 굉장히 비싼 거라 해요. 거실 조명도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의 하이라이트 펜트리 공간입니다. 네, 펜트리 공간. 주방 옆으로 이렇게 넓게 펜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제 뭐 남은 음식이라든가 아니면 냄비라든가 큰 냄비 이런 것들 이제 뭐 김장하실 때 큰 이제 다라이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보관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공간 되어 있고, 요거는 무상이 아니래요. 무상은 아니지만 아시잖아요, 구독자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 제가 이거 어떻게 해서든 받아내겠습니다. 네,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요렇게 큰 넓은 공간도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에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는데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여기도 당연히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지만은 소음이나 열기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안방 보러 가실까요? 와, 안방입니다. 저는 많은 집을 보러 다니지만 요거를 요렇게 요, 요 사이 요 사이를 띄워 넣어서 이렇게 탁 넓게 해놓은 건 처음 봤어요. 왜냐면 안방 공간이 이만큼 안 나오면은 절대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정말 넓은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 이거 통째로 달라고 싶네요. <laughs> 예, 안방 침대 사이즈 킹 사이즈인데 저상향 이런 킹 사이즈 두 개를 놓든 패밀리 두 개를 놓든 사이즈 넉넉하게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거실이랑 마주보는, 예, 향이 똑같아서 해는 엄청 잘 들고요. 여기 이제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소음이나 썬팅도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도, 예, 잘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 되어 있어서 뭐 차단도 되어 있고요. 햇빛도 이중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 여기 안에 드레스룸, 보통 드레스룸이 여기서 끝나잖아요. 보통 여기서 끝나는데 이 집은 요렇게 요렇게 또 있어요. 와, 이 집이 진짜 뭐 작은 방, 뭐 큰 방 할 거 없이 다 요렇게 공간들이 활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제가 꼼꼼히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요 안방 요렇게 시스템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요것도 유상 옵션이긴 하지만은 배과장한테 문의하시면은 당연히 제가 어떻게 해서든 무릎이라도 꿇어서 받아내드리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수납장이 이렇게 있어서, 예, 수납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납하시고 이제 여기 뭐 시계라든가 넥타이 뭐 요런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수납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환기는 되지 않아요. 근데 환기되는 창문으로 설치는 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은 그냥 이대로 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두시고 이렇게 햇빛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뭐 크게 옷이 습하거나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작은 방 보러 절로 가실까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도 정말 넓게 돼 있어요. 진짜 넓게 돼 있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침대를 머리를 두고 이렇게 놔두신다 하더라도 이 장 그대로 쓰실 수 있어요. 컴퓨터 책상 뭐 이거 어떡하냐, 예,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옷을 두셔도 되고 컴퓨터 책상 이렇게 맞춰도 이렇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딱 집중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컴퓨터 책상 들어가면 의자만 요만큼 나오기 때문에 침대에 이렇게 크게 두고 엄청 넓게 쓰실 수 있어요. 당연히 작은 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 보고 있어서 여기도 해는 엄청 잘 들어옵니다. 채광도 좋고요. 뭐 이중문 되어 있어서 뭐 햇빛 차단도 잘 되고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소음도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런 타운하우스나 요런 이제 고급 빌라, 고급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난방 요런 게 진짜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각방, 각방 보일러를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예, 요런 개별 난방이 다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세심하게 하나하나 배려를 한 곳입니다. 조명도 전부 다 음영지지 않게 각 모서리에 어두운 부분 없이 전부 다 매립등으로 해서 굉장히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요. 그럼 바로 옆에 또 작은 방 보러 가실까요? 작은 방입니다. <laughs> 바로 옆에 또 전실을 들어오자마자 작은 방이죠. 전실 들어오자마자 작은 방인데 여기도 방들이 전부 다 거실과 똑같은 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동시다발적으로 해가 쫙 또 넘어가면 이제 반대편에서 이제 해가 쫙, 반대편에 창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해가 없을 시간이 없어요. 해가 항상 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외부 소음, 네, 단열, 뭐 이런 냉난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썬팅도 되어 있어서 이제 햇빛 차단 같은 거로, 예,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방 넓이는 아까 조금 전 보셨던 작은 방처럼 넓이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돼 있기 때문에 퀸, 킹 뭐 원하시는 사이즈의 침대를 다 두시면 될 것 같고, 뭐 여기 컴퓨터 책상 뭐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옷은 어디다 놔뒀다? 네, 옷은 어디 놔두나? 그러면 이 옆에 작은 방에서는 요 공간에 조그맣게 공간이 있었다면은 여기는 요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드레스룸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웬만한 신축 현장의 안방 넓이, 안방 드레스룸처럼 작은 방에 이렇게 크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이 많은 자녀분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여기 거주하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으면 내 방 안에 드레스룸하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여기 이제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이 창문이 이제 여기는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 네, 환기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당연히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썬팅이 썬팅 된 거 안 된 거 차이가 딱 요 정도예요. 이제 바닥에 보시면은 딱 반 나누어지시죠. 이게 썬팅, 썬팅 한 장, 이게 썬팅 두 장입니다. 이게 썬팅이 안 된 거 이렇게 다 열어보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밖에 이제 공사 소음 때문에, 예, 저희가 이제 다 열지는 못하지만은 이렇게 썬팅이 한 장, 두 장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햇빛 차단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겠고, 지금 공사 소음이 이렇게 시끄러운데 밖에는 말소리도 안 들려요. 근데 창문 하나 닫았다고 이렇게 조용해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메인 욕실 보러 가실까요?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도 호텔식처럼 굉장히 깔끔하고 도시적인 느낌을 주고 있네요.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되어 있고요. 여기 옆에 틈새 여기 욕실용품 놓을 수 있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샤워부스 여기 가림막, 물튀임 가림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뭐 문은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이 정도만 있어도 물튀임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단차 시공이 조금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 타일이, 예, 물을 흡수하는 타일이기 때문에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전도 굉장히 깔끔하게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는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위에 돼 있어서 욕실용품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수건 굉장히 이쁘게 접어놨네요. 네, 수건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휴지 보관하시고 아래에, 예, 변기 청소 엄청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걸로 관리가 편한 변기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집의 히든 공간 맞은편에 펜트리 공간입니다. 여기는 펜트리 공간이랑 드레스룸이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열고 닫고 편하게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잡다한 짐들, 뭐 청소기, 청소용품 여러분 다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조명도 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 차단기가 있어요. 여기 차단기가 있어서 이제 여기 이제 분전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공간도 꽤 넓은 공간이라 가지고 짐 보관하고 하시는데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그러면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실까요? 이번 현장 어떠셨습니까, 병과장님?
여기는 수납 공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납 걱정은 정말 필요 없을 것 같고, 곳곳에 이제 숨은 공간들이 많아서 짐 보관하기도 진짜 용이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웬만한 대가족이 와도 모든 짐이 다 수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사 인 식구, 오 인 식구, 최대한 육 인 식구까지 짐 보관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방이 세 개다 보니까 육 인까지는 조금 욕심인 것 같고, 한 사 인에서 오 인 식구 아니면 이제 부모님들 이제 노후 보내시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앞에 이제 푸릇푸릇하게 동산이나 아니면 숲뷰, 포레스트라고 하죠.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이런 고급진 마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여기 실입주금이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 <laughs> 와, 실입주금 듣고 이거 말을 하면 될지 모르겠는데 실입주금 요것만 있으면은 이 집 살 수 있어요. 와, 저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요 밖에 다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여기, 예. 여기 지금 저도 지금 다 욕심이 날 정도로 정말 제가 사고 싶네요, 진짜. 여기 이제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됐다고 하니까 어, 많은 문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상 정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배과장은 다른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 보시는 거 궁금한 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직 안 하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